쌓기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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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빠랑 같이 쌓기놀이 해야지.
야, 아빠 오면 좀 쉬게 내둬라, 냅둬라.
왜?
운전하고 오니까 피곤하니까.
싫어. 아빠랑 인사할 거야.
들어와, 지아야. 추워.
싫어. 아빠랑 인사하고 싶단 말이야. 왜 아무도 없지? 왜 아빠가 없지? 엄마 왜?
엘리베이터 올라오고 있어?
아니, 모르겠어.
모르겠어? 들어.
1층 같은데? 2층이야.
2층이야? 추워, 들어와.
아니야. 추워. 아빠랑 블럭 쌓기 하고. 블럭 쌓기, 블럭 쌓기, 동그라미 하트 네모, 동그라미 하트 네모, 동그라미 하트 네모, 동그라미 하트 네모.
아빠 좀 쉬게 놔둬. 들어오면 아빠 그리고 밥도 먹어야 돼, 지아야. 집에 오면. 신지야, 신지야, 신지야.
아빠! 아, 이거 아빠랑 블럭 쌓기 하려고 만들었다, 그래 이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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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